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 김현지라고 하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애당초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큰 뜻이었나? 나중에 이제 명나라가 무너지고 뭐 어떤 난으로 이게 무너질지는 모르겠지만, 아, 새로운 어떤 나라의 황후로서 뭐 김현지를 세우려고 하는 것인지 무슨 뭐 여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그러면 또 혜경궁 김씨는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고요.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처음부터 나가가지고 했으면 되는데 괜히 막 이거를 갖다가 오바를 갖다가 해가지고 안 나간다, 간다, 나간다, 안 간다 이거를 갖다가 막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더 뉴스거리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하다다가 이제는 지금 김현지 씨가 중국인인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이게 제가 이제 처음에도 게시물을 딱 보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느꼈는데, 아니, 내용을 좀 보니까 아, 그럴싸하더라고요. 김현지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 에스엔에스의 계정이 사실상 이거 김현지가 맞는 것처럼 저는 보이는데, 놀랍게도 중국 사람만 사실상 가입해가지고 중국 사람인 걸 인증해야지만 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는 이런 지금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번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굳이 굳이 무슨 뭐 저기 뭐 저기 뭡니까? 그 뭐 해외 뭐 브이피엔입니까? 뭐 이런 거를 갖다가 하고 핸드폰만 인증까지, 인증까지 해야 된다면 더 복잡한 것인데 브이피엔으로도 안 되고 뭐로 해야 되나? 이거를 뭐 어디 뭐 저 조선족 핸드폰을 막 빌려야 되나? 뭐 그렇게만 인증을 해가지고 굳이 굳이 듣도 보도 못한 무슨 뭐 중국의 그런 어떤 커뮤니티에다가 홈페이지를 만드실 일이 있겠습니까? 아, 저는 이 홈페이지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살다 살다가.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김현지로 추정이 되고 있는 그 아이디가 그렇게 홈페이지까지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 아이디를 가지고 답글까지도 남겨줬다. 다른 어떤 중국인이 남긴 그 질문에 대해 가지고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를 갖다가 우리가 하나둘씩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김현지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이 보여주고 있는 반응이 굉장히 좀 미스테리합니다. 처음에 같은 경우는 나간다 이거였거든요. 우상호 정무수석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 백 퍼센트 나간다. 김현지 한 명이 뭐라고 막 이거만 안 나가고 한다라는 게 말이나 되겠냐라고 했다가 논란이 커지니까 싹 말을 바꿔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국회 의결해 주면 백 퍼센트 나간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국회 의결 이거 누가 해줘야 되는 겁니까? 아, 민주당이 하는 것이죠. 민주당이 동의하면 동의가 되는 것이고 민주당이 반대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백 퍼센트 지금 과반 차지하고 있는 게 민주당인데 민주당 뜻대로 되는 것이지. 딱 그러니까 우상호가 지금 뭐 한 거예요? 민주당한테 공을 넘긴 거예요. 이 김현지에 대한 이슈를 갖다가 이재명 한 명이 지금 부다, 어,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다 보니까 김현지에 대한 이슈에 대한 공동 책임자로 누구를 내세운 거예요? 민주당을 지금 보증인으로 내세운 겁니다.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야, 국회가 의결해주면 백 퍼센트 나갈게. 국회가 만약 의결 안 해줘. 그럼 욕먹겠죠? 그럼 누구만 먹겠습니까?
누구, 누구만 먹는 게 아니 이재명만 먹는 것이 아니라 민주당과 이재명이 같이 먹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의결을 해줘. 그렇게 된다면 개딸로부터 공격을 또 누가 받겠습니까? 민주당이 받겠지. 이재명이 받는 게 아니라. 여러모로 생각해 봤었을 때 국회 의결의 주면이라고 하는 조건이 이재명한테는 양쪽 다 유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수를 썼던 것인데 참 진짜 재밌게들 놀죠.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원내대표 자체가 김병기가 친명 쪽 인사다 보니까 당연지사로 김현지를 갖다가 내보낼 리가 없겠죠. 그래서 박지원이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나와서 대놓고 뭐라고 합니까? 나가는 게 맞다. 이렇게 이제 질러버리는 것인데 김병기 민주당에서는 딱 어떻게 정리했던 겁니까? 안 나가는 걸로 지금 일단 정리했다라는 게 기본적인 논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왜 저렇게까지 해가지고 안 나오려고 하는 것일까? 뭐를 도대체 숨기려고 해가지고 저렇게까지 안 나올까? 진짜 이 지경이 됐으면 나올 법도 하잖아요. 처음에 뭔가 그냥 뭐, 아니 그냥 제일 처음 나왔으면 제일 좋은 것이고 이렇게까지 안 시끄러워졌을 것인데 나간다라고 했다가 안 나간다 했다가 또 나간다라고 했다가 안 나간다 그랬다가 결국에 안 나간다? 이러면 여론이 진짜 완전히 씹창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저급한 표현이긴 합니다만 완전히 그냥 씹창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뭐를 숨기고 있냐? 근데 조금 조금씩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째로 같은 경우는 이번에 박정훈 의원이 공개를 했죠. 등기부 등본까지 떼보니까 김현지의 생일이 언제더라? 사월 십오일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따가 이제 보여드릴 그 내용이라도 이어지게 되는 것인데, 자, 여기다가 추가로 이제 두 번째로 박원석 전 의원 같은 경우는 김현지 이제 학교를 공개했습니다. 상명여대라고 공개를 했고요. 구십삼 학번이라고 하는 것도 공개를 했습니다. 구십팔 년도에 뭐 이재명한테 소개시켜줬다라는 것인데, 처음에 같은 경우는 박원석 전 의원 같은 경우도 대학교를 공개하지는 않았어요. 지역만 이제 그 뭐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논란이 워낙에 커지다 보니까 상명여대라고 하는 것도 공개를 하고 학번까지도 공개를 했는데, 저 학번이랑 그다음에 박정훈 의원을 통해 가지고 나이까지도 일단 특정이 됐습니다. 김현지의 나이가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십오일생이다. 요렇게 일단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공사일오라고 하는 사월 십오일이 왜 중요한 것이냐? 이게 사실 이재선 씨가 이재명의 친형이죠. 그렇죠? 이재선 씨가 과거에 폭로했던 내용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이재선 씨가 트위터, 이제 에스엔에스죠. 그렇죠? 그 트위터에다가 이재명 주변 사람들 어떤 사람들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름을 쭉 이렇게 나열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두 가지 이름이 있었습니다. 하나가 일단 김현지라고 하는 이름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니르바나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니르바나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외국어처럼 들리시죠? 자, 그런데 니르바나가 도대체 뭐였냐? 보십시오. 이재명이가 트위터에다 이렇게 답글, 아니 생일 축하 인사까지 남겼던 사람이 누구였어요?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했던 아이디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같은 경우는 팔로우가 그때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 갖다 콕 집어가지고 생일 축하한다 눈웃음, 반말입니다 심지어. 그러니까 아는 사이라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저렇게까지 할 정도라고 한다면 예사 사이는 아닐 겁니다. 근데 그때 같은 경우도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것이 김현지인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김현지의 생년이 언제라고요? 사월 십오일. 그러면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했을 때 공사일오가 뭐가 되겠습니까? 김현지의 나이랑 똑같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추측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글을 썼었나고 하는지 보니까 아, 아이디가 참 기가 막힙니다. 지가 채놨어요. 껌 좀 씹었던 언니 막 이래가지고, 시장님 아까 우리 집 아이가 시청 앞마당에서 아는 아저씨라며 뛰어가길래 얼른 붙잡았네요. 시장님 시청에 생긴 아이사랑 놀이터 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거기 냉방 어떻게 안 될까요? 유아들이 워낙이라고 했더니 친히 이재명이가 거기에 이제 답글까지 남기면서 뭐라고 합니까? 내 검토해 보세요라고까지도 저렇게 직접 글을 남겨줍니다. 굉장한 이제 두 사람의 관계가 끈끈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사실상 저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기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 최순실이랑 뭐가 다른 거죠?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로 공무원이었다라고 한다면은 공무원이 일반인을 갖다가 사칭하다시피 해가지고 성남시장이나 경기도지사한테 저런 식으로 따로 부탁해가지고 뭔가를 이뤄낸다? 이거 자체도 제가 보기엔 직권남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니르바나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 이게 이제 두 가지로 발음이 되더라고요. 하나 같은 경우는 너바나라고 하는 걸로 발음이 될 수도 있는데, 너바나 같은 경우는 보니까 락밴드의 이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기본적인 뭐 틀이라고 할까, 아니면 뭐 전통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을 부정하고 혁파하려고 하는 약간 개혁적인 이미지, 이런 걸로 너바나라고 했을 수도 있고요. 니르바나라고 하는 게 이제 불교 용어로도 쓰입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 열반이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이 열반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무잖아요. 지운다라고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뭔가 남기지 않는다라는, 흔적 같은 거를 남기지 않는다는. 제가 보기에는 아마 김현지 씨 같은 경우는 니르바나, 열반이라고, 아, 김현지 씨인 건 아직 모르니까 김현지로 추정이 되는 저 인물 같은 경우는 열반이라고 하는 뜻으로 썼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 이번에 추가적으로 드러난 걸 보니까, 자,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것을 검색해 보니까 휴반이라고 하는 뭔가 중국 사이트에 저렇게 아이디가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휴반이라고 하는 게 뭐냐? 중국 내에서 주로 사용이 되고 일부 기능이나 컨텐츠는 중국의 지역에서 제한까지 될 수 있고, 중요한 게 뭡니까? 가입 시 중국 전화번호 인증이 필요할 수가 있다 보니 국제 사용자는 접근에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어요? 제가 저 읽는 법도 잘 모르겠어요. 후, 휴, 휴아반 뭐 이렇게 읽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저 사이트 전 처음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 심지어 가입하는데 무슨 놈의 핸드폰 전화까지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일반 한국 사람이 누가 저게 가입을 갖다가 하겠냐고요. 놀랍게도 그런데 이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사람이 저 지금 커뮤니티에 뭐까지도 있더라? 개인 홈페이지까지도 있고요. 아이피는 어디로 돼 있습니까? 베이징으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팔로워가 지금 스물일곱 명이나 됩니다. 도대체 뭔 짓거리를 했길래 한국 사람이라고 한다면 브이피엔 같은 거를 돌려가지고 중국어로 아이피를 바꿔서 우회해서 가입을 하고 팔로워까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뭔가 저거를 통해 가지고 글쎄요, 제가 상상의 날개를 펼쳐봤었을 때는 아, 한국에서 뭔가 얘기하지 못할 법한 내용들, 트위터를 뭐 아니죠, 뭐 좀 뭡니까, 그 저 뭡니까, 텔레그램, 텔레그램을 갖다 이용하는 것처럼 저 계정을 활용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니르바나 공사일오라고 하는 사람의 프로필 사진을 보니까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Don't trust anyone, 아무도 믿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일루미나티의 저런 표시까지도 저렇게 그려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니르바나가 열반이라는 뜻으로 쓰인 거 아닌가, 저거랑 묶여서 이런 지금 예측까지도 되는 거죠. 일각에서는 지금 보니까 공사일오 사월 십오일이 하필이면 또 누구의 또 생일이라는 겁니까? 김일성이의 생일이라, 생일이라고 해요. 천구백십이 년도 사월 십오일이라고 하는데 이거랑 이제 또 뭐 저렇게 니르바나가 엮여가지고 열반이랑 엮여가지고 다른 또 무슨 뭐 공산당적인 의미가 되는 거 아니냐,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이런 확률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이재명이가 콕 누군가를 찝어가지고 니르바나 공사일오님 생일 축하한다 라고 눈웃음까지 치고 그 김현지의 생령, 생년월일이 하필이면 사월 십오일이라고 하는 거, 이 정도까지 일치할 가능성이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사실상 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보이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